지리산 장수마을 팔십 대 할아버지 집에 서울에서 살고 있는 육십 세 막내 아들이 찾아왔다. 평소에도 노름과 여색으로 가산을 탕진해서 장수마을 사람들은 모두 알고 있는 아들이었다.
아버지 돈이 필요하니 일억 원만 좀 만들어 주세요.
아니나 다를까 육십 세 아들은 바로 돈 얘기를 꺼냈다. 화가 난 팔십 세 할아버지가 말했다.
아니 이놈아, 시골에 뭔 놈의 돈이 있다고 그러는 게냐? 먹고 죽을 돈 한 푼도 없다.
화가 난 육십 세 아들은 장롱과 서랍 등을 뒤지며 소리쳤다.
산과 논밭이랑 땅 문서가 있는 거 다 알고 있으니까 빨리 내놓으시오. 임!
팔십 대 할아버지는 그것마저 넘기면 집안에 남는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몸부림치며 말리려고 했다. 그러나 막무가내로 온 집안을 뒤지던 육십 세 아들은 결국 땅 문서를 찾지 못하고 돌아갔다. 팔십 세 할아버지는 깜짝 놀랐다. 왜냐하면 모든 문서를 장롱에 넣어 놓았는데 아무리 뒤져봐도 모두 없어졌기 때문이다.
아이고, 이것을 어쩐다냐? 땅 문서가 없어졌네요. 잉! 나는 이제 완전히 망했네요.
하며 방바닥에 주저앉아 통곡했다. 이때 밖에서 백이십 세 할아버지가 부르는 소리에 방문을 열어본 할아버지는 기절할 듯 놀라고 말았다. 무슨 일인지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
언젠가 이런 일이 생길 줄 알고 내가 몰래 챙겨놓았고마. 잉.
백이십 세 최고령 할아버지 손에는 팔십 세 할아버지 집의 모든 땅 문서가 들려 있었던 것이다.